앞에서 우리는 analytic function에 대해서 정의를 했었는데 그거를 짧게 되돌려 보면은 이 컴플렉스 함수에서 그 함수가 이제 어떤 주어진 지역에 있는 포인트들에 대해서 그 함수의 미분값이 unique하게 존재할 때 그때 그 함수 fz를 갖다가 analytic하다 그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이제 실수만의 함수를 얘기했을 때는 우리는 미분 가능하다 그런 말로 했었죠. 미분을 했더니 결과가 여러 개가 나온다. 그러면 그거는 미분 가능한 게 아니다. 그렇게 해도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그거는 말로 표현할 때는 뭐 여러 가지 말로 표현이 가능하니까. 근데 여기서는 미분이 unique하게 존재한다 하는 말로서 이제 미분 가능하다는 어떤 그런 의미를 이제 나타낸 거고, 이제 그럴 경우에 이제 복소 함수의 경우는 이제 이 미분 가능하다는 말 대신에 이제 analytic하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한 예로서 이제 z 제곱을 볼 것 같으면은 뭐 우리가 보통 미분의 정의대로 미분을 했더니 결과가 나왔는데 이게 이제 unique하죠. 어떤 특정한 점에 대해서 이 값은 하나만 존재하니까 그렇게 해서 이런 거는 이제 analytic해요. 근데 이제 뭐 f of z가 여기서는 z square였는데 요 밑에서는 뭐 비슷해요. 근데 좀 다르긴 하죠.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됐을 때 그러면 이제 이거는 실수를 만드는 거죠. 복소수가 아니라 실수를 만든 거죠. 그렇더라도 미분의 정의에 의해서 계산해 볼 수는 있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요 값이 과연 unique한가, 요 값이 unique한가를 따져봐야 되는데 어떻게 따지냐 하면은 z가 x 플러스 iy니까 델타 z는 델타 x 플러스 i 델타 y가 되고, 그래서 이제 요 분모가 델타 x 더하기 i 델타 y 이렇게 된 상황에서 이제 이것이 어떻게 0으로 가건 간에 델타 x가 먼저 0으로 가고 델타 y가 나중에 가든지 아니면 반대가 되든지 어떤 과정에 관계없이 결과는 똑같아야 되는데 근데 일단은 이제 그 델타 y가 먼저 0으로 갔다고 봅시다. 델타 y가 0으로 갔어요. 그리고 델타 x가 나중에 가요. 그러면 이제 이런 값으로 대강 남을 거예요. 이렇게 되고 또 하나는 이제 델타 x가 먼저 0으로 갔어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델타 y가 나중에 0으로 가겠죠. 그러면 이제 델타 z라고 하는 거는 이제 이렇게 표현이 될 것이고 했을 때 이 두 결과가 같지가 않다는 거죠.
그리고 일단 여기는 실수가 된다면은 여기는 허수가 되잖아요. I 때문에. 그래서 두 결과가 같지 않기 때문에 따라서 이런 함수는 analytic하지 않다. 이제 그렇게 우리가 이제 complex space에서의 그 함수의 그 analytic 함과 하지 않음을 갖다가 우리가 이런 식으로 구분할 수가 있다 는 거죠. 그래서 이 이제 몇 개의 theorem이 있는데 이 analytic한 성질에 대해서 몇 개 더 추가적인 theorem이 있는데 일단은 우리가 이 복소 함수가 특이한 것이 요 variable z가 또 이제 variable을 갖고 있는 거죠. 그죠? 요 z 자체가 x 플러스 iy 해갖고 두 개의 variable을 가지고 있는 거라서 그렇게 해서 이제 f of z를 계산하면은 이제 뭐 어떤 그 함수이건 간에 결국은 이것이 이제 복소 함수라면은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이 있을 것이고, 그래서 실수 부분을 u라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x와 y의 함수가 이제 일반적으로 될 것이고, 그다음에 허수 부분도 우리가 이제 v라 그러면은 이것도 이제 똑같이 x와 y 함수로서 이제 표현이 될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러면 아까 z에 대해서는 우리가 쉽게 analytic한 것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는데 이제는 이제 이변수 함수가 돼요. 각각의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이. 예, 그럴 경우에 analytic한 거를 어떻게 판정하느냐 하는 거예요. 일변수일 때는 지금 앞에서 했는데 이변수의 경우에는 어떻게 할 거냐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러면은 이제 f가 이제 실수 부분도 xy 함수이고 허수 부분도 xy 함수이기 때문에 round f, round x 이런 게 이제 가능한 거죠. 그죠? 그렇게 해서 이거는 이제 df d d df dz 한 다음에 round z, round x 이렇게 해주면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 round f round x 하면은 이제 이걸 직접 해도 되고, 이걸 직접 해도 되고, 아니면 이제 간접적으로 f가 z의 함수니까는 이제 이렇게 해도 되죠. 근데 직접 할 경우에는 문제가 어떻게 되냐면 round f round x를 직접 하잖아요. 이제 여기에서 직접 할 경우에는 round u round x 이렇게 되고 더하기 i의 round v round x 이렇게 해줘야죠. 항이 두 개가 생기죠. 이렇게. 여기도 x가 있고 여기도 x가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해줘야 되는데 이제 z를 통해서 할 것 같으면은 z에 대해서 먼저 이제 z에 대해서는 일변수 함수니까 dfdz 한 다음에 이 z를 갖다 x에 대해서 편미분해도 결과는 똑같아야죠. 근데 z가 x 플러스 iy니까 round z round x 하는 건 뭐죠? 1이 되죠. 1. 그죠? Z를 갖다 x에 대해서 편미분한 거니까 1이 돼버리죠. 그렇게 해서 요 값이 이제 1인 거예요. 그래서 round f round x는 그냥 df dz 이렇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round f round y를 해보는 거죠. 마찬가지로. 그러면 df dz 곱하기 round z round y인데 z를 갖다 y에 대해서 하면 어떻게 돼요? I가 남아요. 요게 round z round y는 이거는 i가 돼버려요. 그래서 i의 df dz가 돼요. 그래서 round f round x는 그냥 df dz인데 round f round y는 i의 df dz가 돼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round f round x에다가 i를 곱해주면, 그죠? 여기 요것처럼 round f round x에 i를 곱해주면은 여기다가 i를 곱해줄 것 같으면 여기가 i 해서 i의 dfdz가 되니까는 round f round y가 되죠. 이거니까, 그죠? 그래서 round f round x에 i를 곱해주면 round f round y가 되는 것이고 그렇게 해서 이제 i 곱하기 round f round x가 뭐죠? 이거죠, 이거. Round f 이거예요. 그래서 i 곱하기 round f round x 이거 round u round x 더하기 i의 round v round x 이렇게 한 거 equal round f round y예요. 그러면 이제 요걸 갖다 y에 대해서 하면 round u round y 더하기 i의 round v round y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이 이제 얻어지는 거예요. 이런 식이.
그러면 이게 같다는 얘기는 실수 부분끼리 같고 허수 부분끼리 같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실수 부분을 따져보면은 여기 round u round y죠. 여기에 그리고 이쪽에 실수 부분은 i 제곱하니까 이제 마이너스 round v round x가 되죠. 마이너스 round v round x 이렇게 되고 허수 부분은 i의 round u round x 요거, 여기는 round v round y 이렇게 되면은 바로 이 함수는 analytic 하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f가 u 플러스 iv 이렇게 나타나는 어떤 복소 함수가 있는데 이 함수가 어떤 지역에서 analytic하다. 즉 그 미분이 unique하게 정의가 되려면은 바로 요것의 x에 대한 미분이 요 v의 y에 대한 미분과 같아야 되고 그리고 동시에 이 요 u의 y에 대한 미분이 요 v의 x에 대한 미분을 한 다음에 마이너스를 붙여줬을 때 정확히 일치해야지만이 이 f라고 하는 함수는 주어진 region에서 analytic해서 그 미분 결과가 unique하게 존재할 수 있게 된다 거죠. 그래서 이 조건을 갖다 우리는 이 Cauchy-Riemann 조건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복소 함수가 unique한 derivative를 가지기 위한 조건 또는 우리가 이제까지 하던 대로 얘기하면 복소 함수가 어떤 지역에서 미분 가능하기 위한 조건, 뭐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Theorem 2의 경우는 앞에서 했던 Theorem 1을 역으로 증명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서는 FZ가 analytic 하면 그 FZ의 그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이 이 Cauchy-Riemann condition을 만족한다 이랬는데 이 Theorem 2는 역으로 이 두 component가 Cauchy-Riemann condition을 만족하면 그러면은 FZ가 analytic하다 이제 그거죠. 그래서 그걸 증명하는데 이게 이제 Cauchy-Riemann condition을 만족한다는 전제를 가지고서 이게 FZ가 analytic하다는 얘기는 뭐죠? F prime Z가 unique하면 되죠. 그죠? 그래서 한번 미분한 그 함수가 unique하게 정해지는, 즉 여러 개의 어떤 값을 가지질 않고 단 하나의 값만 가지는 그걸 보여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 하면은 우리가 이 미분하면서 이 이제 어떤 점에 대해서 미분하죠. 그죠? 어떤 점, 뭐 Z0라는 점에 대해서 이제 미분을 한다고 한다면은 이 점에 우리가 미분하면은 뭐 예를 들어 f prime의 Z0 하면은 limit 델타 Z가 0으로 갈 때 델타 Z분의 F의 Z0 플러스 델타 Z 마이너스 FZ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Z0에서의 이제 그 derivative가 나오는 건데, 근데 이제 이 델타 Z를 0으로 보내는데, 델타 Z를 0으로 보내는 건 결국 이 얘기는 또 무슨 얘기나 마찬가지냐면 Z를 갖다가 Z0로 보내는 거나 마찬가지죠. Z-Z0를 델타 Z라고 한다면은 델타 Z를 0으로 보낸다는 얘기는 Z를 Z0로 보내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 Z를 Z0로 보내는데 보내는 방법이 많을 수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직선을 따라서 그래서 요 XY는 이제 Z를 말하는 거죠. Z가 이제 X 플러스 IY고 Z0는 X0 플러스 IY0고 이렇게 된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Z에서 Z0로 접근을 하는데, 아, Z에서 Z0 접근을 하는데, 접근하는 방식을 일단 이제 straight line으로 해보자는 거죠. 그래서 straight line만 하더라도 이게 이제 그 이제 Z0는 이제 정하면 되는데 Z를 갖다가 이제 여러 개 그 이제 그 Z가 변할 수 있는 거니까 여러 개의 Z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그 Z0의 접근을 볼 수 있죠. 근데 이것이 이제 직선으로 접근하는 거예요. 그러면 직선으로만 해야 되느냐? 뭐 곡선으로 해도 되는데 이렇게 해도 되고 뭐 멀리 돌아갔다 와도 되고 이제 그런데 이제 가장 이제 쉽게 보여줄 수 있는 게 직선이고 그래서 나중에 곡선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로 직선을 토대로 해서 증명할 수는 있는데 그게 직선보다는 좀 복잡하죠. 그래서 직선으로 이제 한 거예요. 그래서 요 둘 사이의 관계가 Z와 Z0 사이의 관계가 바로 이제 Z에서 Z0로 접근하는데 직선으로 접근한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직선의 기울기를 갖다 이제 우리가 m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이걸 이제 XY 평면에서 이렇게 놓고 보면은 이 직선이 생기면은 직선의 기울기가 있겠죠. 그죠? Z와 Z0가 정해지면은 이거를 직선으로 접근할 때 그때 그 직선의 기울기가 있겠죠. 그렇게 되면 이제 직선의 방정식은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이제 왜 하느냐? 이제 이걸 해야죠. DFDZ를 이제 계산해서 이것이 unique하다는 걸 보여야 되는 거니까. 근데 F라고 하는 것이 U 플러스 IV니까. 그죠? F는 U 플러스 IV이고, 다음에 이제 DZ는 Z가 X 플러스 IY니까 DZ는 DX 플러스 IDY 이렇게 되죠. 그죠? 여기 이것처럼 이렇게 되고, DF는 DU 플러스 IDV 이렇게 되고, 그다음에 U와 V가 다 이제 이변수 함수니까 du라고 하는 거는 round U round X dx 더하기 round U round Y dy 한 게 du가 되고, I의 dv라고 하는 거는 round v round x dx 더하기 round v round y의 dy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다음에 dx 플러스 idy 이렇게 되죠. 그렇게 되는데 지금 여기서 볼 것 같으면은 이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미분해 볼 것 같으면은 dy는 이거 상수니까 없어지고 m의 dx가 되죠. 그죠? 이건 상수니까 없어지고, 그래서 dy는 m의 dx예요. 그러니까 이 dy 대신에 m의 dx를 집어넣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m의 dx를 다 집어넣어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면 전부 이제 dx가 다 공통으로 있죠. 여기도 dx 있고 여기 m의 dx 있고 dx, mdx, dx, mdx에서 dx는 다 공통이 돼요. 그래서 dx를 다 없애버릴 수 있죠. 그렇게 해서 이제 dx를 다 없애버리면은 이제 round u round x 더하기 round u round y의 m 더하기 i의 round v round x 더하기 이제 여기 m이 있죠. m의 round v round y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이제 Cauchy-Riemann condition을 적용시키면은 이제 여기 round u round i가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dx를 제거한 게 이거고, dx를 제거한 것이 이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Cauchy-Riemann 조건을 적용하면은 round u round y는 마이너스 round v round x고, 그 다음에 여기 round v round y는 round u round x예요. 그죠? 그러니까 round v round y 대신에 round u round x 이렇게 집어넣은 거고, 그 다음에 round u round y 대신에 마이너스 round v round x 이렇게. 그래서 하나의 그 미분으로 다 통일을 하는 거죠. 그래야지 이제 판단하기가 쉬우니까 그렇게 된 거죠. 그렇게 해서 보면은 이제 round u round x로 이제 요거를 묶어 보면은 1 플러스 im이 돼요. 그죠? 1 플러스 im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i의 round v round x를 묶는 거예요. I의 round v round x를 묶으면 1에다가 요게 마이너스인데 거기다가 이제 im을 이게 이렇게 곱해줘요. 그렇게 되면은 i, i니까 마이너스가 돼서 마이너스 m이 되잖아요. 이게 마이너스 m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줘요. 왜냐하면 분모가 지금 이렇게 1 플러스 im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거하고 어떻게 연관지어서 상쇄를 하고자 하는 그런 목적이죠. 그래서 실제로 보면 이제 round u round x, round round x가 1 플러스 im으로 이렇게 묶였고, 이제 round v round x도 마찬가지로 이제 i를 끄집어내니까는 1 플러스 im으로 묶여서 이렇게 이제 다 상쇄가 되니까 결국은 dfdz가 이런 straight line을 따라서 이제 그 델타 z를 0으로 보내는, 즉 z를 갖다 z0로 보내는 그런 이제 과정을 택했을 때 그 결과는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는 더 이상 뭐 저기 이 변화의 여지가 없죠. 그냥 이거는 그대로 이제 하나의 값으로, 그러니까 함수 u를 갖다 x에 대해서 편미분한 거 더하기 함수 v를 x에 대해서 편미분한 걸 더한 거니까 다른 값이 나올 수가 없죠. 그렇게 해서 이제 f prime z가 unique하죠. 책에서 same value라 그랬는데 이제 이것이 이제 unique하다는 얘기죠. 그죠? F prime z가 이제 그 접근하는데 여기서 접근할 수도 있고 뭐 z가 여기서 이렇게 접근할 수도 있고 뭐 모든 이제 접근 경로 straight line으로 물론 straight line 접근 경로에 대해서 f prime z가 결국은 unique한 값을 갖기 때문에 따라서 fz는 analytic하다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커브에 대한 것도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증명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책에서는 직선에 대한 것만 하고 곡선에 대한 건 생략을 했는데 해보면 이게 된다는 얘기죠. 돼서 마찬가지로 이제 곡선 경로에 대해서도 f prime z가 unique하게 결정이 되니까 따라서 이제 우리가 앞에서 했듯이 이제 U와 V가 물론 다 continuous 해야죠. 그죠? Continuous한 함수면서 Cauchy-Riemann condition을 만족하면은 이걸로 이루어진 함수 U와 V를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으로 해서 이루어진 함수 fz는 이제 analytic 하다는 거죠. 물론 이제 범위가 정해지죠. 어떤 지역이 정해졌을 때 그 지역에 있는 모든 점에 대해서 이제 여기 ux와 vx, uxy와 vxy가 이제 continuous 하면서 이 두 함수가 이 Cauchy-Riemann condition을 만족하면은 그 주어진 지역 내에서의 이 복소 함수, 복소 이렇게 결정이 되는 복소 함수 fz는 analytic하다. 이렇게 이제 판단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용어인데 이 FZ가 이제 analytic한 함수면은 우리는 이제 그 어떤 점에서 FZ가 analytic 하면은 이제 그 점을 regular point라 그래요. Regular. 그러니까 어떤 이제 Z란 점에서의 그 함수 FZ가 뭐 이런 과정을 거쳐서 analytic하다고 판정이 났으면은 요 포인트 Z는 우리가 regular point라고 한다는 거죠. 그리고 regular의 반대는 이제 singular였죠. Singular. Singular는 이제 analytic하지 않은 거죠. 그런데 이 Z가 또 어떤 이제 그 이제 지역 내에서 전체에서 다 이제 analytic하지 않은지 아니면 한 지역을 잡았을 때 요 한 점만 딱 analytic하지 않은지 그것도 이제 중요한데 그래서 만약에 어떤 지역을 잡았을 때 그 지역에서 많은 이제 포인트에서 analytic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요 한 점을 빼고 나머지 지역에서는 다 analytic한데 유독 요 한 점에서만 analytic하지 않을 때 우리는 요 한 점을 갖다가 이 저기 isolate 돼 있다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요 점을 빼고는 그러니까 analytic하지 않은 한 점에서 이제 어떤 적절하게 이제 지역을 잡아요. 뭐 예를 들어 서클을 잡든지 이렇게 잡아서 이 요 서클 내에 있는 다른 점에 대해서도 한번 analytic한지 안 한지를 판정해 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요 점을 제외한 다른 모든 점은 다 analytic한데 유독 요 한 점만 analytic하지 않다. 그러면 이제 그 점은 singular 하면서 isolate 돼 있다 이거죠. 고립돼 있다. Isolated singular point다. 그래서 이제 이런 말들이 나올 때 이 용어를 이해해야 되죠. 그러니까 주위의 모든 점들은 바로 옆에 있는 점조차도 analytic한데 바로 유독 그 점만 analytic하지 않으면은 그 점은 isolated singular point다. 그렇게 이제 부른다는 것이죠.